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무너진 제단이 다시 세워져야 됩니다. 우상을 섬기는 제단은 무너집니다. 우상을 섬기는 제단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성령의 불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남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신 것과 우리가 주의 종이 된 것과 백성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단비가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가 새로운 역사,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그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가 일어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열왕기상 새벽 부흥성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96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 아멘. 찬송가 357장 찬양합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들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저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게을러 근죄에 빠지니 진리로 뒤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 이기네. 믿음 이기네. 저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 이기네. 믿음 이기네. 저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18장 30절에서 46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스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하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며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흘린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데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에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을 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고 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하시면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고 우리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더럽고 추하고 우상적인 것들, 세상적인 것들을 다 태워주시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은혜의 단비를 내려줘서 메마른 이 땅, 기근으로 고통을 당하는 이곳에 하나님 은혜의 단비로 촉촉하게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것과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신다는 이 사실, 오늘 우리가 믿고 나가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은혜 주십니다. 역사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믿고 담대하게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 싸움에 승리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가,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종으로 그 말씀을 믿고 날마다 승리해 나가는 것, 그것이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겁니다. 흔들리지 맙시다. 낙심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우리는 그의 일꾼들입니다. 그의 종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간다는 사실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떨어졌을 때, 우상이 판칠 때 나타나는 증상 가운데 하나는 예배가 참 예배가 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제단이 무너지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제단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고 예배 드릴 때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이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그 예배는 살아있는 예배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의지하지 않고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아니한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하심이 나타나지 아니한다면 그 제단은 우상을 섬기는 제단과 같은 것이요, 바로 죽은 제단과 같은 것이죠. 바알 선지자 450명이 제물을 쌓아놓고 아무리 하늘에서 불을 내려달라고 그들이 구하였지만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참 하나님 아니기 때문에, 우상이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들의 몸을 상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루 종일 그들이 부르짖었지만은 아무 일들이 나타나지 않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여, 우리의 제단이 이런 제단은 아닙니까? 주님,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는 않습니까? 우상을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바알 같은 이 선지자들의 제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셨어. 이것이 제단이 무너진 것이죠. 하나님의 제단이 무너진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제단이 무너졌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백성들을 다 오게끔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도랑을 팠습니다. 거기에 나무를 쌓아놓고 또 송아지의 각을 따서 거기에 제단을 쌓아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물을 네 통씩이나 되는 것을 세 번씩이나 갖다 부으라고 했습니다. 그 하기 전에 맨 처음에 돌을 가져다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이름으로 돌을 가지고 제단을 쌓았죠. 그리고 나무를 그 위에 올려놓고 각을 뜬 송아지를 올려놓고 그리고 물을 갖다 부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주여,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 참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내가 주의 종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백성을 주님께서 돌이킬 수 있다는 것을 응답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하나님, 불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바알 선지자들이 드렸던 제사 제단에는 불이 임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그곳에 불이 임하여 그 모든 제물을 활활 타오르게끔 만들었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오늘도 오늘 성령의 불이 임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성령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내 마음을 태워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우리 가정의 모든 더러운 것들이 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이 나라 이 사회의 우상의 모든 것들이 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때 백성들은 비로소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그 앞에 엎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이 도망하는 것을 보고 그들을 다 잡으라고 해놓고, 그리고 시내가에 내려가서 그들을 죽였습니다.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바알 선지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엘리야는 이 아합에게 이야기하게 하나님이 큰 비를 내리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서 먹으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는 하나님 이 갈멜산 꼭대기에 가서 기도합니다. 그 머리가 무릎에 들어가도록 열심으로 기도하면서 그의 사원에게 꼭대기에 와서 저쪽에 어떤 징조가 있는가 봐라. 7번씩이나 기도할 때 7번째 사람의 손바닥만한 구름이 나타납니다 하고 얘기할 때, 그러면 하나님이 큰 비를 내리신다. 그리고 아합에게 얘기하기를 마차를 타고 빨리 이 비로 인하여 내려가는 것이 지장되지 않도록 가라고 얘기하고, 자신도 하나님의 능력의 힘을 의지해서 그 앞에서 마차 앞에서 달려 이스라엘 입구까지 가는 그와 같은 역사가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주여, 성령의 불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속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더러운 것들이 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모든 연약한 것이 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질병이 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우상적인 것, 세상적인 것이 다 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안에 있었던 모든 것, 세상적인 것, 주님께서 성령의 불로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심령이 깨끗해지고 또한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주님, 은혜의 단비를 내려 주옵소서. 메말랐던 이곳에 또한 생명의 역사가 없었던 곳에 하나님의 큰 은혜의 단비가 내려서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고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의 마음이 즐거워지고 기뻐지고 감사가 넘쳐나고 그리고 말씀과 은혜가 넘쳐나는 그와 같은 삶, 살리는 역사가 있는 은혜의 단비가 날마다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메마른 것이 아니라 기근이 아니라 갈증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로 생명의 폭포수처럼, 은혜의 폭포수처럼 저희들의 심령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역사하는 그와 같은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우리의 무너진 제단이 다시 세워져야 됩니다. 우상을 섬기는 제단은 무너집니다. 우상을 섬기는 제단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섬겼던 제단이 무너지고 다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성령의 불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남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신 것과 우리가 주의 종이 된 것과 하나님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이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은혜의 단비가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메마른 우리의 마음, 우리의 가정, 이 사회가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 성령의 단비를 통하여 새로워지고 새 은혜의 역사, 놀라운 하나님의 생명수, 폭포수 같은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귀한 역사를 통하여 이 시대가 새로운 역사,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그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일어날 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상을 섬겼고 세상을 나갔던 제단, 이제 그 모든 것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제단이 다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우리 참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상을 깨뜨리고 하나님 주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회개하고 나가는 저희들에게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어 주옵소서. 깨끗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모든 죄와 더러운 것과 더러운 생각과 이런 우상적인 모든 것이 아버지 소멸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신 것을 믿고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비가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비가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비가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살리는 은혜의 비가 내리는 역사가 저희 제단이 회복되는 저희들의 심령 속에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이 제단이 전 세계에 퍼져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단비가 전 세계에 퍼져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이 전 세계에 퍼져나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부흥운동의 신원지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성령으로 뜨겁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은사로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는 일을 형통케 하시고 모든 질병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낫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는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시는 은혜가 무너진 제단이 회복되고 성령의 불, 은혜의 단비가 지금부터 영원토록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함께하는 귀한 축복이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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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